엄마 술 마셨어요 지금? 무료점사 오셨는데 술 먹고 이렇게 오시면 안 되지. 다음에 오십시오. 뭐 일을 쉬고 뭐 안 하고 해서는 엄마가 좋을 일이 없을 것 같아. 사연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. 그냥 마시고 온 거잖아. 찌든 인생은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. 그쵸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우리 기주님 본인을 잠깐 이렇게 들여다보니 부부간에도 그렇고 자식간에도 그렇고 슬픈 일이 많고. 근데 잠깐만요. 엄마 술 마셨어요 지금?
어저께
지금도 술 마신 것 같은데 얼굴 빨가신데,
술 안 마시고 왔습니다.
발음도 안 좋으시고. 술 먹고 점 보면 안 되고 여기 무료점사 오셨는데 술 먹고 이렇게 오시면 안 되지.
어저께 술 좀 먹은 게 안 깨가지고 이거 신청하고 엄청 기다렸다가 여기 온 건데
일단은 이제
해줄 말씀 없으십니까? 제가 어떻습니까?
뭐 어떤 게 아니라 지금 술을 드셨는데 뭐 점이 안 나오고 내가 지금 앞에 앉아 계시는데 어지럽고 구토 날 것 같고 기분이 짜증이 나고 그러네.
술은 안 먹었어요.
이렇게 이제 사시는데 좋은 일 있겠습니까 엄마? 직업이 술을 먹든 뭐를 하든 술 먹고 어, 법당도 와, 뭐 어제 마셨든 오늘 마셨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지내. 좋은 일이 있겠냐고. 이렇게 술을 먹고 와가지고 법당에서 점 보려고 왔는데 신성한 곳에 와가지고 좋은 일 있겠어요? 자식 간이든 부부간이든 집안이든 조상이든 부모든 형제든 가족이든 하나 없지. 다 떨어지고 헤어지고 깨지고 부셔지고 사는 거지.
죄송합니다. 사실 무서워서
무서워서 먹으신 게 아니고 어디서 놀다가 또 마시고 오신 거지. 봐서 뭐예요? 뭐 남자 인연? 아이? 어? 뭐 이런 거 봐도 뭐 특별하게 달라질 게 없을 것 같고. 다음에 오십시오. 뭐 술 먹어서 지금 볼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. 그리고 뭐 가게 하세요? 무슨 가게?
통닭집, 호프집
그냥 쭉 하십시오. 이거 바꾸지 마시고 팔지 마시고. 팔 생각도 있으신 것 같은데 내놓은 거 다시 걷어들이고 가십시오. 나가지도 않고 엄마 생각하는 권리금 뭐 이런 거 찾기도 어렵고 가격도 안 맞고 이것도 안 맞고 저것도 안 맞고 어? 내가 뭐 백만 원 해라 이백만 원 해라 한다고 엄마 그렇게 하겠어요?
갖고 나가야지. 때는 난지 반 됐습니다.
안 나가요. 뭐 내년이든 후년이든. 아니면 권리금 포기하고 약수하지만 뭐 얼마 조금 받고 나오면 모를까. 근데 그렇게 나와가지고 뭐 하실 거야. 이거 하시는 게 용돈도 벌고 그냥저냥 이렇게 가시면서 버는 게 좀 좋으실 것 같고, 일을 쉬고 뭐 안 하고 해서는 엄마가 좋을 일이 없을 것 같아. 정신 산만한 게 많고 산란한 게 많아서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이거라도 해서 도 닦는 기분으로 사시고.
제가 불쌍합니까? 남편 일찍이 자별하고
불쌍해도 엄마가 와서 위로도 받고 싶고 내 넋두리도 하고 싶고, 방법이 틀렸다는 건 아닌데 술을 먹고 와가지고 아무리 그래도 엄마 사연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. 마시고 오셔가지고 점 봐주세요 하면은 뭐 이게 점이 그냥 술술술 점 봐드립니까? 아니지. 아닌 거는.
여기 기다리다 보니 옛날 생각도 나고.
아니 뭐 이거 <laughs> 기다리는데 술을 마셔. 그냥 마시고 온 거잖아.
죄송합니다.
일단 다음에 정상적일 때 한번 그때 한번 오십시오.
다음에는 술을 일도 안 되고.
건강 조심하세요. 건강. 장에 용종이 있는 것 같고 몸이 안 좋아요. 어? 건강 조심하세요. 관리 좀 잘 하시고, 좋은 세상 다 가고 남은 세상 좋든 말든 그냥 살자 이 생각 하지 마시고 열심히 잘 하셔가지고 남은 응? 세월이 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백 년이든 즐기고 좋은 일 많고 때로는 힘든 일 있어도 그렇게 사셔야 또 좋은 게 있지 않겠어요? 그쵸? 지금처럼 가시면 안 돼. 삶에 찌들어서 가면 안 된다고. 찌든 인생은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. 그쵸? 조금 마음을 누그려 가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.